엘리.
천사의 속삭임?
어? 엘리.
천사의 속삭임?
어?
근데 다장님은 자러 간 거예요?
모르겠음. 진짜 자러 갔나? 에이, 설마 진짜 자러 갔겠음?
하긴.
엘리 캐러도 있지만.
저 사람 일찍 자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laughs>
이런 게 취향입니까?
저 이거 감.
이런 게 취향입니까?
오케이.
이런 게 취향입니까?
웨슬리다. 하고, 브루스? 음. 어, 딱총을 치네?
<laughs> 세 명이네?
망했다!
어, 안 들어갔다, 제대로. 아, 뭐야. 아니, 거기로 두 명 붙으면. 아!
예.
이번 의뢰는
뒤질, 뒤질 뻔했음.
아유, 안 돼, 이 자식아.
밥줘.
음, 쓰레기 돌린다.
이런 게 취향입니까?
여기 잭, 기어 탔음.
오케이.
음. 안 되지, 임마.
아이작.
안 되지, 임마.
자식, 고맙다.
일장일치?
아, 물렸다. 엥? 이게 지네?
아이고.
데드맨?
와, 안 되겠다.
이번 유언, 당신의 죽음.
아, 죽었다. 하. 어, 우리 팀 왜 원딜 안 오? 나 이 대일 이기고 있었는데?
다 브루스 보고 있었음.
뚱땡이들이잖아. 개피였는데.
어둠 속에 숨으세요.
아깝다.
어, 저 죽나?
어?
저만 찾을 수 있.
근데 아이작 좀 아픔. 힐작 간 거 같은데 저거. 거기 지뢰 조심.
이거 어떻게 하지?
조져 그냥. 와, 중간.
해야 되는데, 이거 싸우면 안 되는데? 아닌가?
어, 마틴 존나 아프다. 나이스.
이런 건 부담스럽군요.
어, 죽나? 어, 백.
왕.
너무 위험하다.
어, 배불러. 몇 분이야?
삼십육.
삼십육 분?
어. 매칭 오래 걸렸어.
이거, 원딜 한 명이 테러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아이작 셌어.
이런 게 취향입니까?
어우, 개피인데 안 죽네?
개피.
아!
이번 유언,
아, 언덕.
어, 죽나?
나이스. 나 노티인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산다? 개꿀.
빙?
그러네. 존나 광고하네.
아이고, 내가 이거 못 떨어졌어.
왜 이렇게 딜이 안 나오나 했더니 엘리가 사백 점이구나.
핵.
이런 게 취향입니까?
와우. 일 티인데 안 죽었네, 딩사오.
자리 되게 이상하게 잡네. 또 흘렸다, 또 흘렸다. 그만해.
어, 안 죽어. 어, 존나 곰탱이 아픈데?
오, 오.
아, 도망쳐! 빠하.
이번 판에 진짜 답 안 나온다.
<laughs> 아, 개재밌다. 딸피로 살아남기. 개꿀재민데? 어?
아, 왜 자꾸 엘리한테 붙어, 이거.
대피.
이번 의뢰는 당신의 죽음입니다.
바비.
어이, 조졌네.
캐릭터 닉네임도 엘리만 하는인데. 너무 못하는데?
핵.
아이,
이런 게 취향입니까?
녹인다.
너무, 너무 힘들다.
야,
공지다.
쓰레기 캔 같은데?
이거 마틴. 어, 마틴 못 따나?
땄음, 땄음.
이번 의뢰는 당신의 죽음입니다.
아니, 무적으로 존나 쳐맞잖아. <laughs> 답이 없다. 갓겜이다.
우와.
와우.
이런 게 취향입니까?
일 번 타워 까는가?
이게 웨슬리 지뢰 존나 많음. 지뢰 농사 존나 많이 지었는데?
앞에 마틴 클랩이 있네? 브루스도 있네? 이만 해봐. 어, 이거 갈만하다. 백.
이런 건 부담스럽고.
백이에요, 백.
어? 옆으로 오겠, 졸라 오네?
한 번만 끊어줘.
이번 의뢰는 당신의 죽음입니다.
아,
뭐야, 누구야?
다용이.
돼지.
음,
몇 시간 잤어?
나 안 잤어.
아주 숙면을 한 목소리인데, 그냥?
대놓고 거짓말이야.
벌써 열한 시네?
그래.
뭐라는 거야? 뚱땡이.
<laughs>
벌써 열한 시네.
답이 없다.
세수하고 와, 눈곱 떼고.
코 풀고.
콧물도 풀고.
어, 엘리. <laughs> 구백구십 점.
끝났어?
아니?
쟤 뉴비인가?
어, 진짜.
음.
진짜 못한다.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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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느낌 뉴비인데?
매일 감싸주라고.
아이디, 아이디, 아니, 아이디를 마이크 끊겨. 어,
다정아, 마이크 좀 떼. 힘들지 않다.
답이 없다. <laughs> 진짜 답이 없다.
못 들었어.
이런 게 취향입니까?
못 들은 게 다행이야.
뭐래? 응?
이런 게 취향입니까?
아, 짜증나네.
다정이 메롱.
음, 너도.
음.
진짜 너무 답이 없다.
야, 요구르트
왜? 나 제일 잘하고 있는데. 나 점수.
근데 웨슬리 레벨이 낮네?
진심. 쟤도 하는 거 없어. 쟤 방임 또라이다 진짜. 방해술임.
아, 마침 못 맞췄어. 별똥별.
아, 이거 딜러를 따라가야 되는데.
나이스. 마친 개피. 눌렀다.
아! 까비. 어.
나이스.
무슨 일이야?
이번 일은
다이.
뭐라고? 다자기?
무슨 일이야?
아, 스킬이 없다. 김성 때려주고 싶은데.
들어간다.
들어와라 빨리.
들어간다.
저거 개필일 텐데. 클리브?
아니, 안
개피.
이겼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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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나이스 컷!
어, 꽁꽁땡.
이번 일은
나 일 등이야!
일 등, 일 등, 다, 다 일 등, 씨발, 내가 제일 일 등이지.
나 존나 잘하는데? 미쳤는데?
이런 새끼들 못해서 공격몬 좀 잘해보고.
임성우 딜러라고, 뚱땡아.
<laughs>
<laughs>
민성님, 뭐가 돼?
수건 돌리기? 근데 임성우 잘하고 있어.
언제 왔어, 근데?
다정이 잤을 때. 어, 님성우 좋아.
이런 게 취향입니까?
별로 안 잤어.
별로 안 졌다고?
뭐, 별로 안 네 시간 잤잖아. 니 아까 열, 네
뭐야, 죽었어.
뭐, 네 시간이야.
공지다, 공지.
아, 이거,
누가 봐도 네 시간 아니지 않나?
이거 싸워야겠는데?
카운터 써야겠다. 아닌가?
어딜 봐서 사인팟이야. 쥐가 던지는 걸.
야, 대박.
옆에.
지금 열한, 십일월 십일 일 열한 시 십일 분이야.
어, 그래.
응? 이걸 잡어?
헉, 맞다, 오늘 빼빼로 먹어야 돼. 아, 그러놓고 안 먹어.
아, 또 사이퍼즈 당했어. 짜증나.
맞아, 먹어야겠다. 음, 맛있네.
저기 검색해봐야겠다. 세계수.
그거 맛있다. 페페로인데 쿨크림 크림 맛 있어.
나 빼빼로는 그거지, 아몬드지.
어, 이거 오른쪽 나 못 막는데?
어.
이런 게 취향입니까?
칠십, 칠십. 조커 상티어. 그냥 던지는 거였네.
진짜 못한다.
그대의 이름을 기억하겠다.
바틴 조심.
음.
이런 게 취향입니까?
저것도 림 다 물리려고. 여기 있다.
아, 공 맞았다.
잭 변신.
나이스. 아, 스킬 못 써.
아,
안 돼.
물림 먹.
아, 죽었다, 이거는.
슬슬 바닥날.
개답답하네.
어, 답이 없다. 천팔백 점이다, 엘리. 재료는 잘해주는데.
음. 뿌뿌뿌뿌.
어둠 속에 숨으세요. 저만 찾을 수 있도록.
트로퍼 뭐지? 이엑스. 어, 진짜 나.
답이 없다. 기지라해, 그냥. 아, 짜증난다.
궁 받고 따야겠는데? 힐 안 들어가게? 호자도 없구나. 온다.
이런 게 취향입니까?
충각 까였잖아.
이거 그냥 탱커 안 보고 저 클리브만 보면
오케이. 이거 마틴만 따면 쟤네 딜 안 나올 것 같은데? 마틴이랑 클리브? 웨슬리는 별거 없고. 마틴 따라가자, 님사오.
개 귀엽네, 씨발.
같이 돌자. 내가, 아.
아직 안 끝났어?
됐다. 죽어, 자식아.
컷, 컷. 어, 다 쓰레기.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클리브, 클리브, 디에이치, 지티.
죽음.
엘리한테 갔어요?
예.
온다, 이제.
컷.
오케이, 이겼다.
님사오 내가 왔다고.
저 앞에 가지. 여기 또 지뢰 있겠지.
야, 정아.
어. 이게 맞네.
이런 게 취향입니까?
김다정.
음,
보자, 개피. 보자, 컷. 웨슬리 따라가자.
도너츠 존나 맛있는 건 하나 보내줄까?
뭐?
웨슬리, 너.
아니다. 너 살찐다.
아, 나 살쪄도 돼요.
아니, 고민 좀 해봐야겠어.
야, 니 내가 준 거 먹었냐? 그거 오케이?
마틴 나와요, 마틴. 사일런트.
나 먹었지, 그거.
그거 어때?
나는 그때 그거 우유랑 먹었는데 되게 맛있어.
상자, 상자.
제가 돈. 뺐어.
내가 아메리카노 좋아했으면 아메리카노 먹어.
개피. 뺐고.
나이스.
나도 원래 블랙 싫어해. 근데 가끔 먹으면 맛있는 것 같아.
어라?
아, 근데 원래 블랙 먹어야 돼.
그냥 들어가도 되지 않나? 저걸 굳이 왜 잡지?
보입니까?
쓰레기.
아! 저거 왜 이렇게 빠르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제가 안 뺐어. 그냥 타워만 까도 이길 텐데.
타워 가요, 타워. 기간티? 이겼다.
개꿀.
아, 힘들어.
아, 역시 근딜이 재밌음.
요즘은 제일 잘하는 것 같아.
아주 만족스럽.
나 루드빅 했다고, 방금.